야, 택시 타면 거의 비행기 값만큼 나오겠다. 그리고 그 택시가 거기 가는 택시가 있어? 없을걸?
있어요.
버스 갈아타요.
아니, 한 수십 번 갈아타면 되죠.
아니, 그 버스가 없어요. 갈아타고 싶은데 그 갈아타는 버스가 없어.
고속버스 타요, 고속버스.
그 고속버스가 없다니까요?
어?
아, 아, 아.
자리가.
자리요?
이해됐어요? 자,
네.
그냥 뛰어서.
얘들아 29번 해볼게.
걸어서 가요.
좋은 생각이네. 시간도 많은데.
지금부터 출발해가지고.
나 영영 가라는 거지? <laughs> 오지 말라는 거지? 자, 29번 봐봐. 29번? 얘들아 29번 쉽지 않아?
네? 29번이에요?
아, 앞에, 앞에.
29번 해달라며.
13번 아니에요?
아, 맞네.
아, 앞에.
자, 얘들아 13번 해줘도 이제 보세요. 13번.
아, 29번 어려워요.
맞지?
맞아요.
맞아? 진짜?
어려워요.
자, 일단 얘들아 13번부터 해볼게요. 자, 13번입니다. 얘들아, 문제에서 연속한 두 홀수의 합은 큰 수의 3배보다 7만큼 작다라고 했어. 얘들아, 선생님이 홀수는 어떻게 미지수 준다고 했지 기억나요? 홀수는 차이가 얼마야? 연속한 홀수는 2라고 했지.
이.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작은 홀수를 x라고 하면 큰 홀수는 어떻게 되는 것이야? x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 보자. 13번이죠? 네, 합은 연속한 두 홀수의 합은, 자 보세요. 연속한 두 홀수의 합을 구해볼게. 연속한 두 홀수의 합은 뭐라고 했냐면 큰 수의 3배보다 7만큼 작다라고 했어. 지금 큰 수가 이거잖아. 자, 그러면 큰 수의 몇 배보다? 3배보다 얼마만큼 작은 거야? 7만큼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자, 그럼 얘들아 이거 한번 정리해볼게. 2x 더하기 2는 3x 더하기 6 빼기 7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2x를 그냥 여기다가 다 이항하자. 그러면 봐봐, 2x가 남고 3x 이항하면 마이너스 3x고, 그 다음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 따라서 x는 얼마다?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어? 큰 홀수 구하라고 했지. 자, x가 뭐라고 했으므로 3이라고 했으므로 큰 홀수는 뭐냐면 5. 따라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5가 되는 거야. 됐어요? 자, 얘들아 그리고 참고로 우리 시험 칠 때 서술형 형태로 시험 칠 거야. 그 말은 즉슨 너희들이 식을 정확하게 세우고 미지수를 뭐라고 뒀는지를 그대로 적어야 맞다고 해주는 거지. 그리고 내가 시험 칠 거고 서술형이니까 시험 시간 문제 좀 넉넉히 해서 한 25분 정도 줄게.
네, 카트라인 만점이 나와요?
네.
아,
아, 한 문제만 봐줄까?
네, 네.
그럼 14문제.
네.
됐지?
네.
좋아요.
그럼 14문제 맞추면 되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29번 볼게요. 29번. 29번 어려워?
네.
자.
29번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어머, 나 29번 왜 이렇게 많이
겁나 어려워요.
안 어려워.
겁나 어려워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자, 29번 한번 보자. 얘들아, 근데 너희 반, 우리 반 사이는 좋지, 서로서로.
네?
저 좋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그런, 너 왜 그래요?
한빛중에서 같은 반만 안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 너희 같은 학교 배정받은 사람 누구야? 한빛중 손 들어봐.
한비충. 아, 한비충.
그러면 한빛중, 그럼 나머지는 무슨 중이야?
저 위례중이요.
위례중이요.
위례, 둘이 위례 중이야?
정규까지 아니에요.
정확히 세 명이 위례 중이야?
네.
누구야? 아, 진짜? 어.
다섯 명이 한비충이에요?
아휴.
좋겠다. 재밌겠다.
뭐가 재밌어요?
왜냐면 선생님, 아니 그냥 학원도 같이 다니고 재밌지 않아?
아니, 아니.
선생님 학원을 안 다녀가지고.
아이, 여자애들이랑 같은 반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애들이랑 같은 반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자, 해볼게요. 얘들아, 29번 볼 거야. 한 변의 길이가 뭔지 몰라.
네, 네.
근데 마침 구하라는 것도 한 변의 길이네. 그럼 우리 뭐를 x로 둬요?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x로 두면 되는 거 맞아? 자, 그러면 <laughs> 얘도 x라고 두고 그 다음에 얘도 x라고 이렇게 둘게요. 정사각형이니까. 이까지 됐어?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가로의 길이는 4cm 줄이래. 자, 가로의 길이는 4cm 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거를 바깥에다가 x라고 적고 4cm를 한번 줄여볼게. 됐어요? 자, 4cm를 줄이게 되면 뭐 이 정도까지가 4cm라고 할 때 가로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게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 맞아? 이 길이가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다.
네.
그럼 얘들아, 가로의 길이는 한순간에 뭐가 돼버려요? x에서 4를 뺀 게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래서 x 빼기 4가 가로의 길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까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세로의 길이는 3배로 늘렸대. 세로의 길이는 3배로 늘렸대. 자, 그럼 선생님이 세로의 길이를 한번 늘려볼게요. 자, 세로의 길이는 3배 늘리라고 했기 때문에 1배, 2배, 3배 늘려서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야. 세로의 길이는 노란색이랑 똑같아지는 거 맞아요?
네.
자, 그렇게 되면 세로의 길이는 3배 늘렸다고 했으니까 3x 되는 거 맞아? 자, 그럼 바뀐 사각형은 가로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x-4. 맞지? 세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3x 되는 거 맞아? 어. 세로의 길이는 3x, 가로의 길이는 x-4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근데 문제 볼게요. 둘레의 길이가 56이 됐어. 얘들아, 우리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
어, 잘했어. 자, 둘레라 함은 아까 전에 지우가 말했듯이 2를 곱해주는데 가로 길이에서 세로 길이 더한 거에다가 2를 곱해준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럼 한번 대입해볼게. 우리 둘레의 길이가 56이 나왔는데 이 56이라는 숫자는 두 배를 해줬어. 가로 더하기 세로요. 그러면 x-4에다가 3x를 더한 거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네.
자, 그러면 양변을 2로 나눠볼게. 2로 나누게 되면 28이라는 거는 안에 거 계산하면 4x-4 이렇게 되는 거고, 따라서 x-1은 7이 되는 거지. 7. 4, 7, 28. 그럼 x는 얼마다? 8이 나오는 거야. 문제에서 뭐 구하라 했어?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라고 했지? 그게 바로 x는 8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누구의 몇 번 할 거냐면 32번 해볼 거예요.
네.
32번.
지금 다시 아, 조용히.
뭐라고?
사진 찍어주세요.
싫어요.
문합노트 해요.
어차피
오답노트 너희들이 생각해서 그래 찍어줄게.
저 두 번째 올릴 거예요. 사진 안 찍어주면.
협박하는 거야? 너 알아서 해요.
아, 아니에요.
야!
아니에요. 설마.
너 공부하라고 하는 거지 뭐 뺏겨 적으라고 하는 줄 아나?
맞잖아요.
얘들아, 어찌됐든 너희 공부가 우선이야. 알겠죠? 아니 왜냐면 내가 이 사진을 찍어주다가 왜 안 찍어주게 되는지 알아요?
이게 왜요?
애들이 그대로 뺏기는 거야. 보지도 않고. 그것도 내 앞에서.
어?
에?
너희 반 말고 다른 반.
1H2가 1A반이겠는데요.
보고 있나? 아니 1H 아니고 월수금 반이에요.
1A반이네요. 그럼 1A반이네요.
1A 반도 1A 반은 진짜 제일 열심히 해.
1A2반?
아니요, 1A 2반 따위는 없어요.
아,
비밀이에요.
야, 우리 반인가 보네요.
우리 반이네요.
아니요. 있어요.
어, 우리 반이야?
1H 아니야, 1H2.
너희 반 아니야.
정한결.
뭔 정한결이야. 한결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또 있나?
한결아 그런 거 아니다. 자, 32번 해봐요. 자, 32번.
아,
자, 현재 주영이와 대용이, 이름이 되게 웃기다. 대용이. 자, 주영이와 대용이. 주영이와 대용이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주영이는 현재 46,000원, 대용이는 38,000원의 돈을 갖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현재 지금 갖고 있는 돈 정리해볼게요. 현재 주영이는 얼마 갖고 있어? 46,000원 갖고 있고 대용이는 38,000원을 갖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근데 얘들아, 내일부터 각각 매일 2,000원씩 사용한대.
너희 원래 있었던 문제는 2,000원씩 저금한다가 문제였지. 근데 이제는 사용한대.
알겠어요?
사용하면 빼줘야지. 됐어?
네.
자, 그러면은 X일 후 돈을 한번 X일 동안 사용했다고 그럼 얼마가 깎이는지 봅시다. 내가 X일 사용했으면 얘들아 빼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하루에 2,000원씩 사용하니까 2,000x가 빠지는 거야. 옆에도 똑같이 2,000원씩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2,000x가 빠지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남은 돈을 볼게요. 집중해서 봐.
네?
네?
응?
아니 너희 말고요.
응?
누구 말하는지 본인은 스스로 알겠지.
전한결 보고 있나?
정한결 <laughs> 아니야.
저 사람 보고 있어.
자, 한다. 그럼 46,000원에서 2,000x를 빼준다. 자, 그러면 남은 돈 46,000원에서 2,000x. 그 다음에 지금 대용이는 38,000에서 2,000x. 자, 근데 여기에서 주영이가 갖고 있는 돈이, 봐봐, 잘 봐. 주영이가 갖고 있는 돈이 대용이가 갖고 있는 돈의 2배.
네.
그럼 어디다 2 곱해야 돼? 여기다가 2 곱해야 돼. 여기까지 됐어요? 주영이가 갖고 있는 돈이 대영이의 2배라고 했으니까. 됐어요? 자, 그럼 이거 풀면 되잖아.
네.
가 같아야 된다. 풀면 x는 15가 나와서 답은 15일 후가 되는 거지. 얘들아, 너희 선생님이 중간에 있잖아.
네.
알면서도 막 봐주고 넘어가고 할 때가 있는데 그렇다고 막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계속 하면 안 돼.
네.
알겠죠?
네.
알아들을 거라 믿어.
전한결.
뭘 자꾸 조한결이야. <laughs> 자, 집중해서 딱 보세요. 33번 넘어갈게요. 다 정리할 시간 좀 줘.
33번이요?
네, 33번 할 거예요.
이거 2,000원이요.
2,000원이라고?
어.
답이요? 답이?
이거 겁나 쉬운 문제인데.
틀리면 웃기겠다.
맞죠?
맞아요.
이거 겁나 쉬운 문제인데 계산식도 틀렸어요, 저. 한번.
아, 33번.
아, 진짜?
아, 형 어디?
자, 얘들아 해도 돼? 정리했어? 그럼 한다. 자, 형과 동생은 각각 저금통을 가지고 있대. 두 저금통에 있는 돈을 합하면 5,200원이다 라고 했어. 얘들아, 형은 매일 얼마씩? 300원, 동생은 매일 100원씩 저금하면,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는 6일 후에 같은 돈이 들어있다고 했지. 자, 형은 자, 하루에 1일 동안은 얼마씩 저금한다고 했어? 300원 저금하는 거야. 300원이니까 플러스 300이 되겠지? 자, 동생은 얼마씩 저금해요? 아직 동생이니까 100원씩밖에 저금을 안 한대. 됐어요?
자, 근데 6일 왜요? 자, 6일 후에 형은 얼마만큼 저금하게 돼? 300 곱하기 6만큼 저금하게 되는 거 맞아?
네.
자, 동생은요? 100 곱하기 6씩 저금하게 되는 거 맞아?
300 곱하기 네.
자, 근데 얘들아 문제는 뭐야? 우리 현재 얼마가 있는지 몰라서 식을 못 세우게 됐다는 거지. 자, 그럼 볼게요. 우리 현재 예를 들어 우리 구하고 싶은 게 형의 저금통에 얼마가 들어있냐니까 우리는 X원 들어있다고 해볼게. 얘들아, 그럼 동생은 얼마가 들어있는 거게?
5200 빼기
그치? 다 합쳐서 5200이니까 5200원에서 X를 뺀 만큼 들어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얘들아, 자, 6일 후에는 같은 금액이 들어있게 된다라고 했으니까 6일 후에 얼마가 남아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6일 뒤에 얼마가 남아있는지 구하고 싶으면 우리는 여기는 요 x에다가 300 곱하기 6을 더해주면 되고 또 5200-x에다가 100 곱하기 6을 더해주면 된다는 거지. 됐어요? 그럼 같아진다. 이거 가지고 식 세울 거야. 자, 그러면 같은 거 맞죠? 네. 그러면 x 더하기 1800 이렇게 바로 계산할게요. 이거랑 같을 거다. 누가 같을 거냐면 5200 빼기 x에서 600을 더한 거 이렇게 되는 거지. 주혁이 알겠어? 자, 그러면 x는 얼마가 나와요? 2,000원. 자, 다한 사람은 우리 몇 번으로 넘어갈 거냐면 35번, 36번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해도 될까요? 얘들아 준비됐어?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아, 마트에서 어떤 과자 살 건데, 아, 내가 6개 살라니까 660원이 부족해. 4개 살라니까 460원이 부족해. 과자 5개 사면 어떻게 되겠는가라고 물었어. 근데 얘들아, 있잖아. 내가 일단은 방정식 단원에서는 등식을 세우는 게 중요하지. 맞아요? 등식을 세운다라는 말은 등호가 있다는 말이고, 이까지 됐어? 는이 있다는 말이고, 어쨌든 두 값이 같은 두 값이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맞아요? 그럼 얘들아 봐봐. 내가 과자를 뭐 6개 사든 4개 사든 뭐는 똑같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똑같겠지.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이거 가지고 식 세울 거야. 그럼 미지수를 뭐라고 두면 될까 봤더니 자, 봐봐. 과자의 금액이 얼마인지 안 나와 있죠. 우리 과자 금액을 x라고 두고 뭐를 x라고 두고 과자 금액을 x라고 두고 우리는 내가 가진 6개를 샀을 때의 돈이든 그 다음에 4개를 샀을 때의 돈이든 똑같잖아. 그래서 내가 가진 돈은 갖다 가지고 식 세울 거야. 이까지 정리됐어요? 얘들아, 이거는 너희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무조건 미지수를 뭐라고 두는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뭐 가지고 등식 세우는지 기억해야 돼. 선생님 35번은 무조건 낼 거야. 그래서 너희 미지수 뭐라고 둔다 이런 거 다 적어야 돼. 내가 가진 돈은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돈은 내가 가진 돈 가지고 식을 세울 거야. 알겠지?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6개 샀을 때 내가 가진 돈을 식을 세워보자. 6개를 사면 660원이 부족하대. 자, 그 말 선생님이 식으로 세워보겠습니다. 자, 내가 뭐를 6개를 샀어. 그럼 얘들아, 하나에 x원이니까 6x를 했더니 얼마가 부족하다는 거야? 660원이 부족하다더라. 자, 그 다음에 4개를 사면 460원이 남아, 세리나. 자, 그러면 4x에다가 얼마가 남는다고? 460원이 남는다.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얘들아, x의 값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2x는 얼마가 나와? 1100원이기 때문에 x라는 값은 550원이 남아요.
560.
여기까지 됐어? 550. 얘들아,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 5개 사면 어떻게 되겠는가 라고 했지. 자, 그러면 일단은 내가 첫 번째로 구해야 될 거는 내가 가진 돈이 얼마인지 알아야겠지. 그래야 5개 샀을 때 내가 뭐 돈이 남는지 모자라는지 알 거 아니야. 맞아요? 자, 그럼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돈이 얼마인지 한번 볼 거예요. 내가 가진 돈은 이 두 식 중 아무에게나 대입해가지고 계산하면 되잖아. 나는 뒤에 거에다 해볼게요. 4 곱하기 550원 더하기 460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2200에서 460을 더하면 될 거야. 그러면 2660원이 나오는 거지. 이게 내가 가진 돈이라는 거야.
1120원 아니에요?
왜 1120원이에요?
660이랑 460 더하면
660이랑? 이거 2200원 아니야?
아니, 저거 6x 빼기 660을 4x 더하기 460.
2x고? <gasps> 이거 20이지?
네.
그러면 이게 1120 맞아요?
네. 565.
잠깐만. 얘들이 460 더하기 660 하면 얼마야?
1200.
1200.
1000?
아,
1200, 아니 1120.
1020원. 이게 1120원이죠? 1120원. 그럼 560원이지. 여기까지 맞죠?
네.
네.
그럼 이것도 560원이겠네? 그러면은 이거는 2240원이겠네? 아, 딱 떨어지게 나오네. 2240원. 계산하면 2700원. 내가 가진 돈은 2700원. 됐지? 자, 그 다음에 그럼 내가 가진 돈 2,700원에서 자, 두 번째로 뭐 계산하면 되냐면 과자 5개 샀을 때잖아. 그럼 과자 5개의 금액을 한번 비교해 보는 거야. 과자 5개. 자, 과자 하나에 얼마라고 했어? 560원이라고 했지. 그럼 5개 사면 얼마가 나와?
2,800원.
560에서 5 곱하면 1,800원, 2,800원?
네.
2,800원 나와요? 자, 그럼 얼마가 부족한 거야?
100원.
아, 100원이 부족하다. 그럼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6번 해달라고 했나? 36번, 37번, 38번 세 문제하고 쉬는 시간 줄게요. 얘들아, 36번은 그 유명한 무슨 문제야?
노동.
1이 있어.
아, 맞아요! 뿌듯하다. 1이 있어. 1문제. 너 내가 뭐를 1이라 둬야 된다대.
전체?
어, 맞아요! 잘한다. 얘들 이제 너희 진짜 잘한다. 뿌듯한데?
아, 사진!
아, 이미 지웠다.
저 겁나 열심히 필기했어요. 마음에 들어요.
좀 더 빨리 말하지 그랬어, 주영아. It is the <laughs>
왜요?
아, 너무 웃겨가지고요. 노래인 듯 노래 아닌 노래 같은 노래.
뭔 말이에요?
썸 노래 알아요? 내 거인 듯 내 거.
아, 알아요.
그거를 개사한 거야. 노래인 듯 노래 아닌 노래 같은 노래. 자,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A는 40분 걸리고 B는 30분 걸린다. 얘들아, 봐봐. 1문제는 전체를 무엇이라 두자?
예.
1이라 두자 했어. 그래서 전체는 1이라고 두고 우리는 항상 뭘 생각해야 된다? 1이 있어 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럼 봐봐. 그럼 우리가 A는 40분이 걸리고 B는 30분이 걸린다 했잖아. 그러면 각각 A랑 B랑 일단은 1분당 얼마나 일을 할 수 있는지 한번 구해볼 거야. 됐어요? 자, A라는 거는 지금 전체, 일 전체 1이라는 만큼 전체 일을 하는데 몇 분이 걸리냐면 40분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B라는 건 1 전체를 일을 하는데 30분이 걸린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1분당 A가 얼마나 일하니 하는 거랑 B가 1분당 얼마나 일하니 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얘들아, 일하는데 40분 걸렸으면 1분 하는 데는 40분의 1이 걸리는 거 맞아요? 그 다음에 30분의 1 했으면 1분 하는 데는 30분의 1 이렇게 걸리는 거 맞아요?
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정리하면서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A랑 우리는 B가 있고요. 얘네들이 1분 일을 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이제 알 수 있게 됐어. 그게 뭐냐면 A는 1분 동안 40분의 1을 하고 B는 30분의 1 이렇게 하게 된다는 거지. 자, 근데 얘들아 봐봐. 먼저 근데 어떻게 됐냐면 A가 먼저 12분간 일을 하고 A는 얼마 동안 일을 했어? 일한 시간이 A는 12분 일을 했어. 근데 나머지 B가 얼마 동안 나머지 일을 했더니 그럼 X라고 둬야 되는 거 맞아요? 모르니까 했더니 얼마가 남았어? 완성을 했다는 거지. 자, 그럼 볼게요. A가 12분 동안 한 일의 양이랑 B가 X분 동안 한 일의 양이랑 더해서 1이 되면 되겠지. 됐어? 그럼 A가 12분 동안 한 일의 양은 40분의 1 곱하기 12잖아.
네.
그럼 얼마가 나와요? 40분의 12에다가 30분의 X라는 거를 더했더니 얼마가 나와? 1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거 풀면 X는 얼마가 나오냐면 21이 나와요. 그래서 따라서 B는 21분 동안 일을 한 거지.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는 뭐 구하라고 했냐면 총 시간을 총 걸린 시간을 구하라고 했잖아.
총.
그래서 답은 12라는 거에서 B가 한 시간인 21을 더하면 33분이 답이 된다는 거죠. 얘가 B고 얘가 A. 자, 얘들아, 이제 두 문제만 하고 쉴 거다. 우리 37, 38번만 하고 쉴 거예요. 이것도 전부 다 1문제네? 그쵸?
네.
네. 이거 각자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네. 졸려요.
두 문제만 듣고 자세요. 쉬는 시간이니까.
아, 선생님! 아, 맞다. 어쩔 수 없어.
네, 너무 영혼 없었어요.
아, 티 났어요?
일부러 안 찍어주시.
일부러 한 건 아니야. <laughs> 까먹었어. 까먹었는데 뭐 그럼 너희들이 열심히 잘 풀겠지라는 마음에 차분하게 있었던 거야.
일부러.
자, 37번도 1문제야. 그럼 뭐 불러야 돼? It is
아,
아니, 연수야, 그럼 이 문제를 맞춰도 맞췄어?
네.
틀렸어요.
그럼 뭐 아 하고 있어. 자, 너 아니면 당일 과제로 시킨다.
아.
일단 너희 혹시 그거 기억나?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농.
물에 소금의 양은?
같다.
오, 잘했어. 뿌듯한데? 좀 대답 안 한 친구들이 있었어. 소금의 양은?
같다.
소금의 양은?
같다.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농.
좋아요. 주혁아, 너 왜 안 해?
했어요.
<laughs> 너 창피한 것 같다.
했어요.
약간 주혁이 어떻게 했는 줄 알아? <laughs> 아, 웃겨라. 간다. 자, 어떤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자, A호스와 B호스가 나옵니다. 근데 A호스만으로는 8시간, B호스만으로는 12시간이 걸렸다라고 했어. 자, 우리 항상 전체 양을 뭐라고 둬야 돼? 1이 있어 라고 해서 1이라고 둬야 돼요. 이까지 됐어? 그럼 무조건 1이라고 두고 시작할 거야. 자, 그럼 얘들아 보면 우리는 1분당 얼마나 채울 수 있는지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몇 시간 채웠는지 계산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아까 전이랑 똑같아요. 자, 먼저 A랑 B랑 한번 나눠서 상황을 생각을 해볼게요. 자, A라는 친구는 1을 채우는데 얼마가 걸렸어요? 1을 채우는데 8시간이 걸렸어. 이거 시간으로 바꿔야겠네. 자, 1을 채우는데 8시간이 걸렸어. 그러면 1 채우는데 8시간이 걸렸어. 그럼 얘들아, 1시간당은 얼마 채우게? 8분의 1만큼 채우는 거 알겠어? 자, 그럼 얘들아, B는 한 1 채우는데 12시간 걸렸으니까 이거 바로 적을게요. 1시간 채우는 데는 12분의 1시간 걸리는 거 알겠어? 자, 그러면 적어볼게요. 얘는 1시간에 8분의 1만큼만 채우고 얘는 12분의 1만큼만 채우더라는 거야. 자, 그런데 얘들아 봐봐. A호스로 3시간 넣은 다음에 같이 사용해서 채웠다라고 했지. 자, 그리고 B호스를 X시간 사용했다고 했어. 자, 그럼 보세요. 일단은 A를 가장 먼저 3시간으로 넣었다고 했지. A를 먼저 3시간 넣었어. 자, 그러고 나서 둘 다 동시에 X시간 넣은 거 맞아? 맞아요, 이거? 그러면 A는 3 더하기 X시간이고 B는 X시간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채운 물의 양을 한번 볼게요. 자, A는 8분의 1에다가 3 더하기 X를 곱하면 되고 여기서 12분의 1 X를 더해주는 게 1이 나와야 되더라. 그럼 이 식 정리하면 너희들 2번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38번은 똑같은 유형의 문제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맞아요. 38번 너희 혼자 한번 해보세요. 답은 3번이에요. 자, 그럼 얘들아 선생님 쉬는 시간 줄 건데 15분만 주니까 25분.
깐깐한.
뭘 깐깐해, 이 정도 많이 주는 거지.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아이고.
열 번.